2차 함수의 최대 최소, 함수의 최대값과 최소값입니다. 함수의 모든 함수값 중에서 가장 큰 값을 최대값, 그리고 가장 작은 값을 최소값이라고 합니다. 만약 2차 함수 y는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가 있다면 여기에서 최대 최소는 이 식을 y는 a 괄호치고 x는 x-p 제곱 플러스 q 이런 식으로 바꾸었을 때 이 식의 최대 최소는 이 식으로 바꾼 다음에 구하면 됩니다. <clears throat> 만약 a가 0보다 클 때 y가 p라면 최소값 q를 갖고요. 그리고 최대값은 없습니다. 그리고 a가 0보다 작을 때 y는 y가 p일 때 최대값 q를 갖고 최소값은 없습니다. 이걸 그래프로 한번 그려보자면 2차 함수의 그래프는 대충 이렇게 생겼습니다. 하지만 이게 0보다 클 때죠, a가. 이때 y가 p일 때, 만약에 이거 p라고 합시다. 그러면 최소값 q, 요게 q입니다. 여기가 q, 그리고 여기가 p, 네, p, pq입니다. 여기가. 왜냐면 최대값이 왜 없냐면 요게 계속 위를 향하고 있어서 최대값을 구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반대로 a가 0보다 작을 때의 식은 대충 이런 식으로 되겠죠? 이때 y가 p일 때 <clears throat> 요게 x가 p일 때입니다. X가 p일 때, 그러니까 여기가 p일 때, 그리고 최대값은 q, 여기 위치가 q가 됩니다. 최소값이 없는 이유는 항상 계속 밑으로 계속 뻗어나갔기 때문에 최소값이 없습니다. 계속 밑으로 내려갔기 때문에.
제한된 범위에서 2차 함수의 최대 최소. 만약 알파보다 크거나 같고 x가 베타보다 작거나 같을 때 2차 함수 y는 a 가로치고 x 마이너스 p 제곱 플러스 q라는 식이 있을 때 이 식의 최대 최소는 다음과 같습니다. 꼭지점의 x좌표가 제한된 범위들에 포함될 때 <clears throat> 꼭지점의 x좌표가 이 제한된 범위에 포함이 될 때는 이거를 fx라고 했을 때 f알파 또는 fx, f베타 중에서 가장 큰 값이 최대값이고 가장 작은 값이 최소값입니다. 만약에 제한된 범위에 포함이 되지 않을 때, 그러니까 x가 이렇게 되고 x가 이렇게 될 때, 이렇게 될 때는 f 알파 그리고 f 베타 중에서 큰 값이 최대값이고 작은 값이 최소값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